지금 두 번째 쓰는 다이어리가 이것도 거의 다 써가고 있어요. 그래서 끝으로 가면 갈수록 다이어리가 두툼해져서 최근에는 단면으로만 요렇게 썼는데 오늘은 또 오랜만에 양면으로 스티커 가득가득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마테부터 깔아볼까요? 제가 최근 영상에 올려드렸던 이거 마테 정리함 다이소에서 구매한 거 잘 쓰고 있어요. 오늘은 아래 위로 약간 비대칭으로 이 아이들을 봄봄스럽게 붙여보겠습니다. 여러분, 마테를 좀 깔끔하게 붙이는 걸 좋아하시나요? 끝부분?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손으로 좀 찢어 쓰는 걸 좋아하시는 편인가요? 전 뭔가 끝부분이 깔끔하게 잘려져 있으면 그게 오히려 어색해 보이는 그런 것 같아요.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고, 최근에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스티커를 많이 구매해서, 어 이게 두 개가 한 번에 들어있구나. 약간 스티커 쓰는 맛이 쏠쏠한 요즘입니다. 여기에 이건 약간 리무버블 스티커라서 두께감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. 예전에 다꾸할 때는 큰 스티커 위주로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작은 스티커를 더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다꾸도 하다 보면 약간 스타일이 조금씩 바뀌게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지만 여전히 귀여운 건 너무너무 좋은. 사월이 시작된 게 진짜 어제 같은데 벌써 또 사월이 이 주가 지났나요? 되게 빨리 지나가는 느낌이에요. 마켓 끝나고 좀 쉬어야지 라고 생각하면 또 마켓을 준비해야 되고 약간 그런 것이 반복이 되는 듯한 느낌. 그렇지만 잘 하지는 않는. 이게 딱 마음 먹고 한 하루를 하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 날은 되게 작업이 저는 <laughs> 하기가 싫더라고요. 에너지 분배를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달력 스티커를 오랜만에 써볼까요? 노란색이 어울릴까? 연두색이 어울릴까? 음, 연두색. 전 요즘 이렇게 다른 큰 스티커로 표시하고 요일을 쪼꼬미 라인으로 하고 있거든요. 이게 은근 조화가 예쁘더라고요. 요렇게. 요렇게. 무슨 색이 어울릴까? 아니면 오늘은 쪼꼬미 한글로 요일을 해볼까요? 금요일? 이제 이 주변을 좀 뽀짝뽀짝하게 꾸며줘 볼게요. 이게 딱 오늘 제 모습. 뭘 붙여주면 좋을까요?
왠지 느낌이 다꾸 영상 오랜만에 찍는 느낌인데요. 최근에 이 전 영상이 그거였잖아요. 이벤트 영상이었는데 오늘 발표를 했거든요. 발표 이제 저 랜덤 추첨기를 돌렸는데 생각보다 저는 진짜 많은 분이 참, 참여해 주셔가지고 좀 놀랐어요. 아무도 안 하면 어쩌지? <laughs> 약간 걱정했었는데 어디서 많은 분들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<laughs> 참여해 주셔서 감사했고 많은 분에게 드리고 싶었는데 제품이 많지는 않아서 많이 못 드린 게 약간 아쉽긴 했지만 이번만 기회는 아니니까 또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로 한번 또 찾아오겠습니다. 밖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리네요. 봄이라서 너무 놀러가기 좋은 날씨인데 또 코로나 확진자들이 많이 늘고 있더라고요. 정말 긴 싸움인 것 같아요. 끝날 듯 하면서 끝나지 않는, 다들 지치지 않게 힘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약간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어준다라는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 댕댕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잘 보이시나? 댕댕이. 일단 이 정도를 꾸미고 이 정도로 꾸며주고 글을 써볼게요.
음, 무지개. 제가 어제 무거운 가구를 방 배치를 좀 바꾼다고 영차영차 옮겼더니 그게 위에 인조 대리석이라서 상판이 되게 무거운 거였거든요. 그거 들었다고 허리가 고장이 나서 오늘까지 약간 그 여파가 있네요. 여러분도 허리 조심하세요. 주변에 귀여운 좀 작은 스티커들을 붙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포포가 엄청난 역동적인 포즈를 하고 있는 여러분, 이런 <laughs> 빈틈을 허용하시나요? 저는 절대 허용할 수 없습니다. 뭐라도 붙여줘야 돼. 진짜 전 태생이 투머치 인간인가 봐요. 여기 스티커에 꽃들이 자잘한 게 좀 있으니까 이 꽃을 좀 요렇게 붙여볼게요. 오늘의 컨셉은 약간 테두리의 여백을 허용하지 않겠다 <laughs> 이런 느낌인데요. 가끔 스티커를 미친 듯이 붙이고 싶은 날 있잖아요. 오늘이 약간 그런 날? 아무리 많이 붙이고 싶어도 조화롭지 않으면 차라리 안 붙이는 게 낫다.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여기서 더 붙였다가는 저세상 다꾸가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가 약간 뭐가 있을까? 붙여줄 만한 게 젤리 괜찮아. 좋았어. 오늘 요렇게 일기를 마무리를 해봤는데요. 오늘 좀 스티커를 너무 많이 붙이고 싶어서 와글와글하게 붙여봤는데 와글와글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약간의 여백을 둬서 너무 산만하진 않게 꾸며봤습니다. 여러분도 이제 오늘 이 금요일이고 내일이면 토요일 주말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따스한 봄날에 행복한 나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